왕실 해설가에 따르면 메건 마클이 멜리사 맥카시와 함께 그녀의 새로운 사십 곱하기 사십 계획을 홍보하는 코미디 총극은 공작 부인의 왕실에서의 역할을 패러디했다고 합니다. 공작 부인의 마흔 번째 생일 축하 행사의 일환으로 비디오 skit을 통해 시작된 메건 마클 위 새로운 계획 사십 곱하기 사십은 왕실 해설자 레베카 잉글리시, 레베카 잉글리시에 의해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비디오는 메건과 할리우드 여배우 멜리사 맥카시가 영국과 왕실의 연결로 인해 왕실 팬들에게 불편한 것으로 여겨졌던 코미디 스케치를 수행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왕실 전문가인 레베카 잉글리시는 여기서 비디오가 약간 논란이 될 것이라며 메건과 그녀의 절친인 멜리사 맥카시가 이 계획을 홍보하기 위해 그들 사이에 화상통화를 하는 코미디 총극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했다. 영국 왕실에서 메건의 역할과 영국스러움을 정말 패러디한 것 같습니다. 멜리사 맥캐시는 모자를 쓰고 차 한 잔을 마시는 것과 메간이 우유를 넣지 않은 차를 마시는 것에 대해 훌륭한 쇼를 보여주는데 우리 모두는 그 면에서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영국인과 왕실의 패러디가 사람들을 조금 불편하게 만들 것 같다고 말했다. 비디오에서 신부 들러리의 여배우 멜리사 맥카시는 요트 파티와 문신일치를 포함하여 메간의 생일을 축하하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그녀는 또한 왕실이 공식 행사에서 착용하는 스타일과 유사한 레이스 장갑과 모자를 쓰고 차를 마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메건 마클의 사십 곱하기 사십 이니셔티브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노동력으로 복귀하는 여성들을 돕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부부의 아처웰 웹사이트에 대한 성명에서 메간은 미국에서만 이백만을 포함하여 팬데믹으로 인해 수천만 명이 여성이 직장을 떠났다고 썼습니다. 그녀는 육아와 무급노동의 추가 부담으로 여성이 위기에 정면을 짊어지고 있다고 썼습니다.
공작 부인은 여성의 직장 재진입을 돕기 위해 사십 분의 멘토링이나 커뮤니티 서비스에 마흔 명의 친구, 활동가, 운동선수, 예술가 및 세계 지도자가 참여하도록 요청했습니다. 여기에는 여성의 전문적인 삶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되도록 사십 분 동안 멘토링이 포함됩니다. 이 이니셔티브에 참여하는 유명 인사로는 아델, 스텔라 맥카트니, 힐러리 클린튼 및 프린세스 유지니가 있습니다. 그녀의 새로운 자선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것 외에도 서섹스 공작 부인은 가까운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소박한 생일을 즐겼다고 믿어집니다. 해리 왕자와 메건 마클은 왕실 재단인 서식스 로열을 계속할 수 없게 된 후 이천이십 년 비영리 단체 아처회를 시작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이 자선 단체는 글로벌 백신 연합기금을 위해 삼백만 달러를 모금했으며 푸에르토리코와 뭄바이의 지역사회 구호센터를 열었습니다. 또한 부부가 넷플릭스 및 스포티파이 용 콘텐츠를 제작할 자체 제작 스튜디오를 설립했습니다.